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와 예배하는 우리 동은의 가족들과 가정에 주님의 평강과 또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7월 첫 주일은 모든 교회들이 맥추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맥추감사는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광야 생활, 즉 지난 시간 속에서 함께 하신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삶, 즉 오늘과 내일에 대한 감사가 맥추감사절입니다. 1년 중에 절반을 지내고 오늘 7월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왔으나 힘듦과 또 아픔도 있었고, 자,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것 감사하고, 또 하반기의 삶에도 또 하나님께 맡기고 삶으로 또 승리와 형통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가장 소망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삶의 행복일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여러분 여겨집니까? 여러 가지 행복의 조건을 내세우면서 이것이 행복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같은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행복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 원망과 불평거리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 감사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축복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좀 불리하지만 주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나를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축복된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감사를 잃어버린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표시를 하게 되면 자신의 위신이 떨어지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그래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인격이에요. 여러분이 행복하게 그리고 축복된 삶을 원한다고 하면 몸에 감사가 붙어 있어야 됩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감사가 없는 것 아닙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이 가진 사람은 많은 것을 소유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보다는 더 많이 가지려고 욕심과 편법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그런 찬송 부르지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만족함을 누린다 라고 하는 그 찬송의 가사처럼 만족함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것을 가지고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기에 여러분, 감사는 습관입니다.
불평 또한 습관입니다. 여러분, 좋은 습관 가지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위에 감사하는 사람이 많다고 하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또 만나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머니가 자식을 잘, 잘 키웠습니다. 훌륭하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그 비결을 물어봤더니 그 어머니의 대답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그렇게 가르쳤답니다. 그리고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라. 이것이 다였습니다. 감사를 하다 보면 모든 것이 감사하게 보입니다. 반면에 듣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게끔 정당한 이유를 붙여서 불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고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어울리면 나도 그 정당한 이유에 묻혀서 감사는 사라지고 함께 불평하고 또 불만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때 감사합니까? 무엇으로 인해서 감사합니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가 존재의 이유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그 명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배우는 사람이다. 그리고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그리고 가장 부요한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많아서 부요가 아니라 가진 것으로 만족함, 이것이 바로 부요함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가진 것이 많지 않다고 할지라도 가진 것으로 여러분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좀 좋지 않다 할지라도 가정이나 처해 있는 그 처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은 조건이라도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감사하고 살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불평하고 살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좀 더, 좀 더 하는 그런 욕심 때문입니다. 좀 더, 좀 더 하는 것 때문에 가진 것이 있어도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있어도 없는 것만 생각하면 불평이지요. 불만이지요. 그러나 있는 것을 생각하면 여러분 감사할 수 있어요. 마음을 비우지 못해서 생기는 그러한 불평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사람이 아끼고 노력을 해서 처음 집을 장만했답니다. 얼마나 좋고 기쁘겠습니까? 자, 그동안 힘들었던 것도 다 잊어버리고 장만한 집에서 행복해했습니다. 그러다가 뒤늦게 결혼한 친구의 집에 가보니까 자기 집보다 크고 넓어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집에 돌아와 보니까 자기 그 집이 초라하게 보이고 그동안 기쁘고 감사했던 마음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남편에게 짜증을 부리기 시작을 하고 부부싸움이 잦아졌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뭡니까? 무엇 때문에 감사가 불평으로 바뀌고 기뻤던 마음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말았습니까? 만족함이 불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작은 집이지만 여러분 만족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니까 감사가 사라지고 말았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어떠한 경우라도 자족함을 배웠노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만족하며 사는 법을 저와 여러분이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족하며 사는 법을 배울 때 감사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기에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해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복잡하고 짜증나는 일이 많은 이 시대에, 그리고 작은 것이나 낡은 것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기 쉬운 이와 같은 시대에 감사의 조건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감사의 비결은 결코 어려운 것도 아니고 멀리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여기는 눈과 마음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동화이지만 그 피노키오를 보게 되면 피노키오가 자기를 만난 할아버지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할아버지, 나 사람 되고 싶어요. 사람 되고 싶어요. 그런데 눈에서 눈물이 안 나요. 팔을 찔러도 피가 나지 않아요. 눈에서 눈물 좀 나오게 해주세요. 좀 피가 나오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슬픔이 있을 때 눈물이 나오고 상처가 나면 피가 나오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고, 이것은 평범한 일이잖아요. 당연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당연한 것을 당연하다고 여겨버리면 감사 없어요, 여러분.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여기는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 감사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평범함이 얼마나 큰 감사의 조건인지 저와 여러분이 깨닫고 살아야 된다. 보통 사람들의 감사는 자기가 기대했던 것 그 이상으로 좋은 일이 생겨지게 되면 감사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감사 자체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감사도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깨닫는 것이 믿음이에요.
찬송을 부르지요. 지나온 모든 세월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이 가사처럼 지난 세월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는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미래에 내일의 축복으로 채워주실 것이라고 믿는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축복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큰 것에 감동하고 놀라기보다는 사소한 것에서부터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감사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해석할 때에 여러분 감사가 가능한 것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감사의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조건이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일에 하박국 선지자의 그 감사의 삶을 봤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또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리로다. 환경과 조건을 보게 되면 불평하고 불만을 가질 수 있겠으나 믿음으로 해석하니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는 그 사람의 신앙의 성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말하죠. 사랑장이라고 말하잖아요. 사랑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어린아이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 보게 되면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또 깨닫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도 어린아이와 같았으나 이제는 장성하여 그 어른들의 그 어린이의 그 일을 버렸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이 성숙해졌다는 고백이에요. 아이들은 자기 중심적이지요. 배려하는 것 힘들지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떼를 씁니다. 싸우고 분쟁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보세요. 서로가 당파를 만들었어요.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당파가 나누어졌습니다. 왜 당파를 만들고 나누어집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가 잘났다는 것이죠. 어른인데 실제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많아요. 신앙의 겉모습은 어른인데 신앙의 정신 연령은 어린아이입니다. 여러분, 성숙이라고 하는 말은 자아감의 확대예요. 나 혼자 있는 것 아니잖아요, 여러분. 나 혼자 있는 것 아니고 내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삶이 우리가 신중하게 그리고 조심스럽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배려합니다. 성숙한 사람은 고마움을 알아요. 성숙한 사람은 감사를 알아요. 자신에게 잘해준 사람에게는 항상 고맙다는 마음을 갖지요. 그런데 여러분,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잘해준 것은 잊어버립니다. 잘해준 것은 잊어버리고 못해준 것만 기억하고 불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숙하지 못한 사람을 어린아이와 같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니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으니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았다고 확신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사는 사람, 성숙한 사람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성숙한 사람들로 감사하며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의 성숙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맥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지키기 시작한 절기예요. 광야 생활을 할 때 이들 농사도 짓지 않았어요. 모든 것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다 간섭해 주셨어요. 다 챙겨 주셨어요. 만나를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어 할 때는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이 없다고 불평할 때는 또 물도 주시고, 자신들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농사도 짓지 않았으니 어떤 수확도 없었어요. 자, 그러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 농사를 짓고 하나님 앞에 감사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받기만 하던 신앙에서 드리는 신앙으로, 감사하는 신앙으로, 다시 말하면 성숙한 신앙으로 감사절을 지키게 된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감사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신앙이 성숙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성숙한 신앙을 소유하고 감사의 삶을 통해서 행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해지려고 하면 무엇인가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뀐다고 행복해지는 것 아니에요. 직장이 바뀐다고 행복해집니까? 주거 환경이 바뀐다고 행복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일시적으로는 행복할지 모르겠으나 자신에게 기쁨이 있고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을 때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잔치집이라고 할지라도 그 잔치집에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어 봐요. 그 잔치집인가? 잔치집에 즐거움이 없고 기쁨이 없으면 거기 초상집이죠. 잔치집이 아니라 초상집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잔치집이 되도록 기쁨이 있고 웃음과 즐거움이 있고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할 영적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늘 언급하지만 하나님께서 욥을 귀하게 여기시고 욥에게 축복하신 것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감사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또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라고 하면서 원망 대신에 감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을 그렇게 축복하신 것입니다. 조금 전에 언급한 하박국과 같이 또 욥과 같이 그럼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행복의 원료가 돼요. 축복의 원료가 돼요. 감사는 습관이고 마음에서부터 생겨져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깨닫는 것이 믿음입니다. 가지지 못한 것만 생각하면 원망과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없는 것에 눈을 돌리고 잃어버린 것에 눈을 돌린다고 하면 감사할 수 없지요. 그러나 잃어버리지 않는 것을 세어본다고 하면 그것이 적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절망은 잃어버린 것을 계산할 때 생기지만 감사는 갖고 있는 것을 계산할 때 생기는 거예요. 절망이라고 하는 것, 없는 것을 계산해봐요. 그럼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있는 것을 계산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을 갖고 있습니까? 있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직 얻지 못했지만 얻을 것을 믿고 감사의 노래를 부릅니다. 미리 보면서 감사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감사의 사람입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또 소망하는 가운데 감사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여러분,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평범한 사람이 되지만 은혜 받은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면 여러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성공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을 맞이한 여러분, 지난 시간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의 명령대로 범사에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축복입니다. 감사는 축복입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오늘 말씀은 축복된 자로 살라, 축복된 자가 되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또 하반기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늘 경험하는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